안녕하세요. 혹시 어떤 분 예약하고 오셨어요?
응? 왜 왜?
진짜 빠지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그 좀 자연스럽게 나와야 되니까 원희가 한 번 더 물어봐.
네.
존나 괴로워한다.
어떤 분 예약하고 오셨어요?
어, 지금 이렇게 바로?
<laughs> 다시 다시.
이런 식으로?
어.
이거 뭐야 이거? 털이 있어요 이거.
아니, 어머, 어머, 뭔지, 뭔지.
야, 뭔지? 뭐야, 내일 했어? 언제 했대? 오, 이쁘게 잘 됐다.
오빠! 어쩜 좋아! 너무 오랜만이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나 진짜 일부러 정색하고 있었어.
잘한다. 잘한다.
좀 느끼하게 해주시면 안 돼요?
리틀 스타.
응! 왜 와요? 왜 와요? 왜 와요? 염치 없어요.
형 엔진 했으면 빨리 돌아가셔야지 왜 와요?
아니.
긴장이 되지?
왜 안 맞?
왜 안 해요?
이거 어때요? 어, 별이 별이 이거. 아, 진짜 개징그러워.
얼굴 얼굴 빨개지신 거 봐.
별이 별이.
어, 별이 별이.
별이 별이.
얼굴 빨개진 거 봐요.
네, 프로답지 못해요.
어, 짬별. 아, 별이라고 안 했지?
네. 아! 별이 별이.
어, 별이 별이.
너무 반가운데 이거? 이거?
어, 어, 앉아 앉아. 너무 어려워서 그래. 어, 어, 잠깐만. <laughs> 머리가 잠깐 고장나서.
다음 친구.
어, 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첫때 잘 들어갔어?
오빠 진짜 저 잘 들어갔어요. 오빠는요?
갑자기 없던 말 하지 마!
<laughs> 아니 여기 잘하는데 왜요? <laughs> 아, 잘하고 있는데 왜요? 형이 제일 문제였네.
아니, 아니 왜 내가 생각지도 않은.
아니 그냥 그거 응만 하면 되죠?
아니야. 그냥 대, 진짜 그냥 대화하듯이.
되는 되, 그냥 응만 하면 되는 질문 아니었어 방금?
아, 잠시만. 아, 저, 아, 잠시만.
그리고 어차피 지금 대, 대본이 없으니까.
아, 내가 너무
짜장면이랑 이런 대화를 해본 적이 없어서.
아, 너무 너무 집중했어.
너무 쇄골이 예뻐가지고 여기 쇄골을 아예 가리는 것보다는 어, 안- 그 아래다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 여성스러운 타투이스트를 찾으셨나요?
저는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어, 그러고 딱 나와.
저를 부르셨나요? 이렇게.
어, 그러고 나와봐.
저를 부르셨나요?
잠깐만.
<laughs> 됐어, 거기까지만.
근데 여기까지 됐잖아.
어?
여기까지는 됐잖아요.
어.
언니 엄청 빨개요.
아니, 안 빨개, 안 빨개. 괜찮잖아.
왜 나한테 왜 빨개 보이지?
아, 언니 근데 위치는 이렇게 아래쪽으로 해야 좀 섹시해요. 응, 응. 기왕 할 거면 좀 섹시하게 해야지.
좋아요.
와, 이거 진짜 부끄럽다. 너무 정적이 너무 흐른다.
조용히 해야지.
아, 누구 좀 떠들고 있으면 안 돼?
어.
아, 한 번만 더.
배고파.
문 닫아야지. 아, 문을 안 닫아.
그러니까 술을 먹, 술을 먹다 같은 자리에서 마주쳤다는 거지.
아니, 술 같이 먹었다며.
그 말인 것 같아?
쇄골하니까 그렇게 좋아?
아니야, 아니, 그, 그, 어?
쟤 몇 살인데? 아, 몇 살인데?
어리겠지.
아, 뭐 어려.
어려 보이잖아.
아, 쟤 몇 살인데? 너무 화를 내나요?
화, 화를 내야지.
근데 죄송한데 낙곱새 어때요? 피자랑 낙곱새.
그,
어?
어떻게 아는 애냐고.
아니, 그냥 뭐, 도, 동네 후배.
아니, 어떻게 아는 애냐고.
동네 후배야. 너도 내가 쇄골을 해줬잖아.
언제 했어? 나 쇄골 없는데.
쇄골이 없다고?
쟤 어디 사... 아, 왜 화를 왜 그래요?
한번 해줘, 여기다. 티 소리 들 거니까.
씨발 새끼.
연기, 연기, 연기로 해.
아니, 연기, 연기, 연기. 아, 이거 따로 클립 따갖고 이거 좀 보내주세요. 죄송해요, 오빠.